자, 4월 8일 분석 이슈 종목 대원미디어입니다. 자, 대원미디어는 이제 한번 또 분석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오늘 상한가 언저리까지 갔어요. 자, 오늘 여기 보시면 27.61% 34,900원, 거의 뭐 35,000원까지 찍었는데 요거 한번 봅시다. 일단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거래량이 이제 300만 주 넘게 터졌고 유통주식수가 이 종목이 790만 주거든요. 여기 보시면 유통 주식수가 이제 790만 주, 여기 보이시죠? 네, 790만 주. 근데 오늘 거래가 300만 주, 한 절반 정도 터졌고, 사실 오늘 상한가 전날까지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뭐 물론 이제 여기서 2파로 더 갈 수가 있긴 한데, 지금 이 종목은 투자 경고 종목입니다. 투자 경고 종목. 야, 투자 경고 종목에서 이렇게 치고 가기가 이제 쉽지 않은데, 일단 오늘 치고 올라갔고요. 35,000원까지 조금 치고 올라갔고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투자 경고 종목 무시하고 금감원 모니터링 무시하고 단계적으로 한 일주일 만에 끝까지 해먹고 빠지겠다라는 뜻인데, 어찌됐든 한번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. 내일까지 일단 대응 방법을 한번 브리핑을 해본다면, 자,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왔죠. 14,000원에서 저항선 뚫었죠. 14,000원 뚫고 이제 급등이 나왔고, 여기서 슈팅이 한 70% 가까이 파동 나왔습니다. 12,000원부터 따진다면 이제 100%가 나왔죠. 잠깐 좀 쉬어줘야 되는데, 일단은 3일 쉬고, 맞죠? 3일 쉬고 5일선짜리 지지하고 이렇게 반등이 확 나와버렸거든요. 2파 파동까지 나와버렸네요. 자, 일단은 오늘 시간외로도 1.86%로 이제 35,550원, 시간외로 상한가 문 닫는 모습이고, 주봉으로 보시면 위에 뭐 매물대가 없습니다. 예, 매물대 없어요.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죠. 예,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이제 아무도 모르고 보유자분들의 영역으로 넘어왔다라는 점. 근데 제가 볼 때는 1차적으로는, 자, 첫 번째, 지금 주가가 거의 뭐 200% 넘게 올라왔는데, 일단 만약에 조정이 한번 나오면요, 30% 이상 빠지는 조정이 나오면 V자 반등은 한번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
이거는 패턴이죠. 고점에서 한번 빠졌을 때 V자 나오는 패턴. 그래서 내가 안전하게 대응을 해보겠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 나중에 이제 5일선이나 11선까지 내려왔을 때 <clears throat> 5일선이나 11선까지 내려왔을 때 V자 반등을 노리고 공략하는 방법이 하나 있을 거고, 나는 모험을 즐깁니다 하시는 분들은 뭐 분봉 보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. 어쩔 수 없이. 근데 손절가는 이런 종목들은 지금 3일이랑 5일선도 간격이 조금 커요. 일단 요런 종목들은 5일선 이탈 없으면 계속 고 하는 거거든요. 급등주는. 근데 뭐 이 종목 공략을 해서 내가 5일선 손절가 잡겠다. 그럼 5일선까지 손절 마이너스 26%예요. 마이너스 26%. 예. 이거를 버틸 수가 있을까요? 이거는 좀 현실적으로 조금 힘들고, 이 3일선도 지금 봤을 때는 거의 한 마이너스 10% 될 겁니다. 야, 손절을 마이너스 10% 잡고 대응한다? 조금 빡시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뭐 보유자분들의 영역인데, 만에 하나 이제 조정을 주고 3일선 지지가 되는지 확인을 하고 3일선 내려왔는데 3일선 지지가 되면 공략을 해본다라든지 5일선 내려왔을 때 지지가 되면 공략을 해보는 전략이 조금 안전하지 않나 싶고, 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워낙 뭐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잘 하실 것 같으니까요. 역시나 이제 뭐 거래량과 이 캔들을 보면서 scalping 해야 되겠죠. 근데 이거는 뭐 고수분들의 영역이니까 초보자분들은 뭐 이거 다시 5만원 가니 뭐 가니 이렇게 해서 따라 붙는 거는 조금 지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올라간 이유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원미디어 이거 그때 말씀드렸는데 용갑 합체라고 뭐 로버트 공룡 뭐 이렇게 애니메이션 뭐 이거 7월 달에 뭐 방송하니 많이 이렇게 하던데, 예. 로봇과 공룡이 더해진 설정 뭐 이렇게 해서 방송한다고 하던데요. 예. 그 유튜브 공개했는데 조회수가 일주일 만에 18만 회를 넘었다, 뭐 이런 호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 너무 단기 고점이다. 물론 뭐 5만원까지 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공략을 하신다면 3일선이나 5일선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공략을 해보자. 요렇게 한 가지 말씀드리고, 좀 안전하게 공략을 하는 방법은 한번 밀어줬을 때 V자 반등을 노리고 공략을 한다. 요런 게 잠깐 한번 찾아볼까요? 뭐 요런 게 될 수가 있겠죠.
그러니까 지금 급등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뭐 5일선이나 여기 11선까지 내려오면 요거 지지되는지 확인하고 이 V자 반등을 노리자. 거의 모든 종목들의 패턴이 이렇습니다. 올라가고 뭐 11선 지지하고 반등, 아니면 뭐 21선 정도까지 왔다가 V자 반등. 거의 모든 종목들의 패턴이 이래요. 그래서 대원미디어도 이 종목은 4월 15일 날 이제 투자 이제 판단일이라서 이제 계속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, 뭐 아무래도 지금 자리에서 뭐 한 2만원이나 17,000원 내려오면 뭐 21선 전후에서 반등 나오지 않겠는가, 여기서 이제 조정 주고 반등 나오지 않겠는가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다라는 점. 그렇다면 따라붙기보다는 한번 고점 찍고 한 30% 20% 빠졌을 때 3일이나 5일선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대응해보자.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